라고 했고요. 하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높게 평가하시는 것 같다.
제가 여기에서 잠시 멈출게요. 오실 때까지. 네, 제가 여기에서 잠시 멈춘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박경 선생님이 1980년에 서울 정릉에서 사시다가 이곳으로 이사를 오신 760평을 구입을 하셔서 오셨는데 그 입구예요. 대문만 저희가 새로 했고요. 예전엔 철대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멈췄는데요. 이 돌길 좀 봐주시겠어요? 돌길. 이 돌길이요. 현관까지 쭉 놓여져 있는데 이 돌길은요. 박경 선생님이 이사 오신 그 해부터 우리 이 뒤쪽으로 2km를 걸어가면은 원주에는 원주천이 흐르고 있어요. 그곳에 매일같이 리어커를 끌고 가셔서 하나하나 주운 돌들로 5년 동안 직접 놓으셨던 돌길입니다. 그러니까 박경 선생님은 손을 놀려서는 안 된다, 게을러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바로 여러분의 발끝으로 선생님의 손길을 느끼시면서 집으로. 네, 여러분 잔디밭으로 오세요. 선생님의 텃밭이었습니다. 배추밭도 있었고 고추밭도 있었고 상추밭도 있었던 텃밭을 보실 수가 있고 텃밭을 상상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동산까지 텃밭을 상상하시면서 네, 걸어가실게요. 여기가 다 텃밭이었죠? 텃밭을 가꾸시다가 주로 앉아서 쉬시던 자리예요. 쉬시면서 뭘 보셨냐? 여러분 뒤 좀 보세요. 치악산 줄기가 다 들어옵니다. 그전에는요, 이렇게 아파트나 상가가 없었어요. 치악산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또 펼쳐졌던 공간이고요. 그리고 집고양이 17마리 중에 한 마리의 고양이와 또 혼미와 토지책 함께 준비를 했는데, 네, 고양이 이름 궁금하시죠? 박경 선생님 무엇라고 부르셨는지. 나비. 네, 시내예요, 시내. 졸졸졸 시내. 그래서 박경 선생님이 텃밭을 가꾸시다가 저 뒤태를 향해서 시내야 하고 부르면 17마리가 온통 시내였어요. 네. 선생님 직접 만드신 건데 연못으로 사용하시려고 만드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한여름에 외손주가 둘이 있죠. 남자아이가 원보와 세희가 한여름에 놀러 온 거예요. 더우니까 어떻겠어요? 대야에다가 호스를 연결해놓고 물놀이를 막 하고 있었는데 박경 선생님이 거실에서 보시고 물놀이.
돌아가셨나? 잠시 외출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사용하셨던 모든 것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불편하시겠지만 신발을 벗고 선생님 집으로 일어나길래 저희가 세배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사용하셨던 장롱 보실 수가 있고요. 장롱 위에 여행 가방 보실 수가 있어요. 이니셜도 있어요. 네. 이곳에서 토지 사부를 취득하신 후에 중국 여행 다녀오실 때 가져가셨던 여행 가방인다 하셨는데 사실요, 그전에도 외국 여행 기회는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선생님 포기하고 주저한 번 하셨어요. 그 이유가 내가 외국 여행을 갔다 오면 토지 쓰기에 맥이 끊길까봐 두렵다고 하셨고요. 두 번째 이유는 수속 따위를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네, 복잡한 수속 따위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그 나라의 말도 못하는데 내 때마다 주저한 건 하셨는데 이때요, 중국 용정촌에 가셔서 선생님 이러셨잖아요. 아, 다행이다. 내가 소설 토지 속에서 그린 곳이 정말 이렇게 있구나. 이렇게 안도의 한숨을 나중에 쉬실 정도로 선생님의 상상력은 대단하셨고 그 상상력의 힘은 독서입니다. 네. 하셔서 예, 사진을 찍으신 겁니다. 여러분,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것, 이곳으로 들어오세요. 아, 선생님의 집필실이자 침실인데요. 이렇게 여지 서 계셨잖아요. 벽에 기대서 한 번씩 앉아보세요. 예, 편안하시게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이쪽으로 오셔서 앉으세요. 앉아보세요. <laughs> 여지 서 계셔서. 네, 앉으세요. 네, 들어오세요. 선생님의 집필실입니다. 네, 이쪽으로도 이렇게 쭉 편히 앉으셔요. 다리 쭉 뻗으시고요. 네. 정말 좋으시죠?
일로 와, 동생님.
<laughs> 제가 이렇게 앉아보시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선생님 살아계실 적에 서울에서 고 박완서 작가가 종종 내려왔어요. 아픔이 같이 있어요. 박완서 작가가 한때 펜을 놓은 적이 있는데 그거를 다시 끌어주신 분이 박경리 선생님인데 두 분이 나이 차이는 별로 나지 않지만 박완서 작가가 박경리 선생님을 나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하셨어요. 두 분이 굉장히 가까우세요. 이제 박완서 작가가 서울에서 이곳에 딱 내려와요. 그럼 박경리 선생님이 이 텃밭이 다 배추밭 고추밭 있었거든요. 배추 한 포기를 다 뽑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보셨던 부엌으로 가셔서 된장 풀어서 배추국을 푸르륵 끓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고들빼기가 많아요. 고들빼기 무쳐서 주니까 박완서 작가가 그래도 남겼어요.
박경리 선생님만 생각하면 군침이 먼저 돈다. 이번에 가서 뭘 얻어먹을까? 이번에 가서 뭘 꽁쳐가지고 올라갈까? 라는 기대가 된다는 글에도 남겼는데 그 박완서 작가도 이 집필실만큼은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박경리 선생님 동태찌개 좋아하셨거든요. 가끔 동태 한 마리 중앙시장에 사러 가실 적에도 집필실 밖에서 따로 문을 걸고 가실 정도로 선생님만의 공간에 여러분 이렇게 앉아 계시는 거예요.
아, 영광입니다.
네. <laughs> 그런데 소설 토지가 정말 신기한 게요. 1897년 한가위부터 토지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리고 광복이 되면서 토지의 이야기가 끝이 나죠. 만세 만세. 서희가 해당하고 꽃 옆에서 만세 광복 소식을 들으면서 끝이 나잖아요. 근데 박경리 선생님이 1994년 8월 15일 새벽 2시에 또 끝자를 쓰셨어요. 일부러 맞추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그전 박경리 선생님 맞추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 전부터 이제 탈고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소문에 의해서 서울에서 몇 분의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늦어지는 거예요. 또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다가 8월 15일 새벽 2시에 끝자를 쓰시고 이 뒤에서 이제 3시간 주무셨어요. 그래서 여기가 집필실이자 침실입니다. 3시간 주무시고 5시에 일어나셔서 그때 당시에 시사저널의 이문재 기자에게 연락을 했어요. 탈고를 했다. 와서 촬영을 하시라. 이문재 기자가 서울에서 막 내려오지요. 그래서 아까 화면에서 보셨던 마지막 원고지 끝자 촬영을 합니다. 근데 어떠한 소감을 이야기했냐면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본 거대한 끝자였다. 이런 소감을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의 영상을 통해서 박경리 선생님 만나보셨고요. 그리고 여기가 잔디밭으로 되어 있지만 선생님의 텃밭도 상상을 하셨어요. 그리고 연못도 보셨고 부엌도 보셨어요. 제가 작가로서의 선생님의 그 삶이 아니라 정말 평범한 안악으로서의 삶이 보이는 바로 선생님의 아침을 그려볼 수 있는 선생님의 시가 있어요. 아침이라는 시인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낭송해 드릴게요. 선생님의 아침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아침, 박경리. 고추밭에 물 주고 배추밭에 물 주고 떨어진 살구 몇 알 치마폭에 주워 담아 부엌으로 들어간다. 닭모이 주고 물 갈아주고 개밥 주고 물 부어주고 고양이들 밥 말아주고 연못에 까놓은 붕어새끼 한참 들여다본다. 아차, 호박 넝쿨 오이 넝쿨 시들었던데 급히 호스 들고 달려간다. 내 떠난 연못가에 목욕하는 작은 새 한 마리.
커피 한 잔 마시고 벽에 기대어 조간 보는데 조싹 조싹 잠이 온다. 아, 내 조반은 누가 하지? 해는 중천에 떴고 달콤한 잠이 온다. 이상입니다.